때는 1970년대 단칸 새방에 살던 훈이네 가족의 내집 마련 도전기를 그린 최불암 주연의 언덕위의 하얀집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집장만을 위한 종잣돈이었던 개돈을 떼이고 실의에 빠진 아내를 보고 평소에 술을 좋아하던 훈이 아빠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당시 서민들의 디딤돌이었던 재형저축을 들고 또 중동 건설 현장에 중장비 기술자로 취업 지원서를 낸 건데요. 열사의 사막에서 땀 흘려 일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로 결심한 국민아빠 최불암. 과연 그의 꿈은 이루어질까요? 당시 서민들의 애환과 함께 근면하고 성실해야 잘 살게 된다는 평범한 진리를 담고 있는 언덕위의 하얀집 그 2부를 함께 보시죠.
여보,
응?
우리 집 사면은 문패 대문짝만하게 달아요. 여보, 우리 집 사면은 마음 놓고 떠들어봐요. 테레비, 라디오도 크게 틀어놓고 애들도 마음껏 노래를 부르게 하고요. 마음 놓고 부부싸움도 해봐요. 여보, 새방 아이들한테 우리 아이들 맞았다고 욕하지 맙시다. 싸우면서 자라는 것이 아이들이잖아요. 수도세, 전기세도 공정하게 매겨요. 벼룩이 간을 빼먹지 그런 거 새방에 비싸게 매기고 자기는 조금 내는 게 얌체짓은 말아요.
뭐다.
여보, 반년마다 전세금 더 내라는 얌체짓도 맙시다. 그 사람들 집 사가지고 나갈 때까진 절대로 그런 행패 말고 우리 도와줍시다.
그래.
아, 그리고 보면은 거북이 걸음이었지만 우리도 옛날보다 나아진 건 사실이죠.
글쎄.
아, 글쎄가 뭐예요. 사골새방 시절에 되면은 정말 출세한 거라고요. <laughs>
어떻게 됐어, 개돈?
아이, 저 내가 이번에 준비를 못했는데 다음 달에 좀 어떻게.
안 됐어 또? 아이, 근데 왜 이렇게 다달이 속을 새기면 나들은 어떻게 하란 말이야?
아이, 글쎄 있는 거 말이야.
어?
다음 달에 꼭 드릴게.
아유, 내가 정말 못 살아. 아유.
여보세요? 동명주택이죠? 아파트 추첨 결과를 알려고 하는데요. 번호는요? A에 53에 5번인데요.
네, 잠깐 기다리세요. 네, 당첨됐습니다. 당첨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됐어요.
어머나.
당첨됐어요, 언니. <laughs>
고모, 우리 축배듭시다.
네.
아무리 콜라지만 우리도 구색은 갖추자고요.
언니, 미안해요. 우리가 먼저 내 집을 마련해서.
아유, 원 별소리를 다 하오. 축하해요.
오빠도 빨리 집을 마련하셔야 할 텐데요.
오빠 믿다 어느 세월에요. 너무 염려 마세요. 우리도 집 한 칸 마련할 것 같으니까.
어머, 정말이에요?
그러자니 내가 얼마나 혼났겠어.
<laughs> 오빠야말로 언니 업어 모셔야 되겠어요. 그나저나 언니 나 좀 봐요. 해외 취업자에겐 무조건 특별 공급해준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요. 막상 추첨한다니까 떨려서 혼났지 뭐요. 지금은 아파트 추첨도 컴퓨터로 한대요. 추첨할 때는 청약자가 누락되지 않도록 경찰관이 입회해서 확인할 뿐만 아니라 청약자의 주민등록번호, 예금 계좌번호, 그리고 경찰관하고 주택사업자가 임의로 정해주는 숫자를 혼합해서 기계에 넣어서 추첨을 한대요. <laughs>
난 그것도 모르고 덩달아서 떨었잖아.
훈이 엄마! 훈이 엄마!
네.
아유, 빨리, 빨리 좀 와봐요.
아니, 왜요?
아유, 큰일 났어요, 글쎄.
네?
개가 깨졌어요, 개가. 아유, 어떡하면 좋아요.
아유, 이러지. 고모, 나 잠깐 나갔다 올게요.
빨리 좀 가보자고요.
아저씨, 빨리 좀 가주세요.
빨리 좀 가주세요.
아니, 내가 그거 어떻게 해서 본 건데? 아니, 이것들아. 아니, 너희들 누가 얼굴을 봐야 속이 시원하겠어? 어? 어떡할 거야? 내 돈 내놓을 거야? 안 내놓을 거야? 어? 아무 말을 못해! 어? 아유, 난 이제 망했어. 아유, 나는 못 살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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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죽어. 아이고, 나는 몰라. 아유, 아유, 어떻게 하란 말이야. 아유.
아니, 수돗물을 이렇게 콸콸 틀어놓고 쓰면 어쩌노? 이렇게 작게 틀어놓고 써야지. 저희들 물 많이 쓰는 건 모르고서는 물값 많이 매긴다고만 아우성이라니까.
벌써 일어났어. 너 누워있지 않고.
그리고 훈이 엄마, 그 빈방에 불 좀 켜놓지 말아요. 전기세 낼 때는 꼭 뭐라고 하면서.
저 할머니 왜 저래? 아, 전기세 쓰는 만큼 내면 되는 게 아닌가?
저 소리도 못 듣게 됐다고요.
뭐라고 그랬어? 나가달라는 거야?
더 살려거든 전세 보증금 더 내래요.
에휴, 조금 온다, 들어온다.
연석아, 어? 아유, 왜 때리니? 응? 왜 때려, 연석아? 응? 오늘 별 고약한 녀석 정말 다 보겠네.
아니, 왜 그러니?
아, 제가 우리 살림을 돌 던지잖아.
돈 도로 돌려줄 테니 나가요, 나가요.
아유, 아주머니 미안해요. 아니, 왜 싸워? 야단이야, 왜 싸워? 그래, 왜?
아, 애를 왜 때려, 왜?
아유, 왜 싸우느냐고. 아우, 속상해 정말.
참가. 아, 울지 마, 임마!
애들 어디 갔어요? 네? 철이 어디 있어요?
군일 내보냈어. 찾아오라고.
언제요?
한참 됐는데 어딜 갔나?
아니, 당신 정신이 있어 없어? 새로 이사온 낯선 동네가 아니냔 말이에요. 그것들이 집 잃어먹으면 어쩌려고 이렇게 무사태평하고 있어? 아유, 답답한 양반. 그러고 앉아있으면 아이들이 돌아와요.
아니, 끔찍이 생각하는 척 좀 말라고. 아, 그러네. 내가 왜 아이는 개패듯 해? 누나! 누나! 철아!
그만 울어. 자꾸 울면 어떡해. 철아, 내 말 알아듣겠지? 안티바이가 때리면은 맞아주는 거야.
잘못한 거 없는데도 맞아주란 말이야.
그럼 그게 편하단다.
싫어. 난 그런 거 싫단 말이야.
철아, 나도 말이야. 안티바이가 때리면은 그냥 맞아줬단다.
피, 거짓부렁.
그 집부렁 아니야. 정말이야. 나꾸도 엄마한테 숨긴 게 얼마나 많은데 너 내가 학교를 몇 군데나 다녔는지 알아? 이번에 옮기면은 5번째라고 5번.
아이,
얼마나 싫었는지 알아? 친구도 없지. 사귈만 하면은 또 헤어지지.
자라. 그러니까 엄마랑 아버지가 우리 집을 살 때까지는 맞아주는 거야. 내 말 알아듣겠지?
피. 아버지는 돈도 못 버는데 언제 집을 산단 말이야. 집을 살 수나 있나 뭐.
그래도 그날까지는 맞아주는 거야. 알았어? 자, 약속. <laughs>
형, 춥다.
그래, 아빠랑 엄마랑 잤겠다. 자, 가자. 일어나.
아, 여보! 여보!
저기에요, 오빠. 여보!
아, 여보! <laughs> 여보!
여보.
아유, 안녕하세요. 다들 나오시고. 아유, 이놈이 이렇게 컸구나. 자, 어서 같이. 여보, 일로 오세요.
네.
아, 여보, 어서 가세요. <laughs> 예, 어서 오세요, 형님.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아, 이렇게 다 나오셨어요. 아, 저, 이게. 어휴. 아니, 아, 여보. 아니, 아니, 이게 내 집이라니.
여보, 어때요? 좋죠? <laughs>
아, 이건 믿어지지 않는데?
네. 달림 좋지?
<laughs> 아, 자, 어서 이리 오세요.
아, 앉읍시다.
예. <laughs> 앉으세요.
언니도 앉으세요. 자,
아이고, 이놈 아빠 기다리느라고, 어?
아이, 아이,
반갑지?
앉아요.
야, 아빠 왔다. 큰 아빠 좀 봐라.
누구세요?
나야.
네, 나가요. 아니, 웬일이요?
예?
오늘은 술 안 하셨나 봐요.
이전. 오늘뿐 아니라 앞으로라도 술을 딱 끊기로 맹세했어.
어머머, 이 양반 좀 봐.
끊을 때는 화끈하게 끊어버리는 거라 이거야. 조용. 당신은 말이야, 그렇게 청승 떨고 앉아있는 것보다는 수달 떠는 편이 훨씬 매력 있다고. 그 아직 그 돈 좀 떼있으면 떼인 거지. 안 늘 그 생각만 하고 있을 거야?
이는 내가 무슨 궁리를 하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시면서.
모르긴 왜 몰라. 개들 꿍니, 이자라올 꿍니, 뭐 그런 거지.
왜 이래요? 나도 고문애처럼 해보려고 은행에 가서 알아봤단 말이요.
은행?
애들 고모부한테 들어보니까 말이요. 처음엔 마지못해서 적금에 드는 둥 마는 둥 하던 기술자들도 요즘에는 재형저축이니 복지주택보금에 가입하느라고 부쩍 열들을 내고 있대요. 고모부 같은 사람들이 내 집을 마련하는 걸 보면은 그 방법이 제일이구나 하고 뒤늦게 깨닫게 된 거죠.
당신도 뒤늦게 깨닫긴 깨달을 모양이구만.
여보, 재형저축이 뭔지 설명 좀 들어보실래요?
그래.
목돈 마련 저축이라고 하는 재형저축에는요, 1년제, 2년제, 3년제, 5년제 네 종류가 있는데요.
공부 많이 했군.
1년제는 해외 취업자, 2년제는 해외 취업자나 여성 근로자, ROTC 장교들만이 가입할 수 있는데 해외 취업자는 월 불입액 40만 원까지는 월급여 전액까지, 40만 원 이상은 40%까지 가입할 수 있대요. 예를 들어 2년제에 가입해서 매월 20만 원씩 넣으면은 이자와 법정 장려금을 합해서 590여만 원을 탈 수가 있대요. 그리고 최고 500만 원까지의 주택자금을 융자 10년 혹은 20년간 연 16.5%의 장기 저리로 융자를 받을 수가 있대요.
그 밖에 아파트 우선 추천권을 받을 수도 있고 말이야. 주택은행 가입자만의 여러 가지 특전을 받을 수 있다. 알았어. 그건 내가 들기로 했으니까.
어머나,
<laughs> 세 식구 최저 생활비가 얼마나 들겠어? 나머진 다 재형저축에 들기로 했으니까.
아니 왜 세 식구예요? 네 식구지?
아, 왜 네 식구야? 세 식구지. 여보, 난 중동으로 떠나기로 됐단 말이야.
어머나, 아니 그게 정말이에요? 그래서 술 끊기로 했다고 그러셨군요.
끊는 건가? 뭘 마시게 된 건지.
아이고.